이 sugar package에
Days without water along the sun-soaked road.
우와.
We cross over borders.
안녕. <laughs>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! 오늘 영상은 What I Eat a Week. 우리 수아도 hi 하고 싶어? 오늘 영상은 What I Eat a Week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어떤 날은 하루 동안 먹은 걸 다 담은 날도 있었고, 어떤 날은 정신이 너무 없다 보니까 애들이랑 점심부터 시작한 날도 있었고 저녁부터 시작한 날도 있었고, 그렇지만 저의 일주일 동안 먹은 기록지를 함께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러면 특별한 건 없지만 시작해볼까요? Let's get started! <laughs> 해봐. Let's get started! <laughs> 사랑해요! <laughs> 성공해. 응? <laughs> 먹으라고 주는 거야?
막아.
저녁에는 연어 초밥을 할 거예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 초밥. 이렇게 보면은 sesame grade라고 써져 있어요. 샘스클럽에서 찾았어요. 보통 코스코에서 항상 먹었었는데 코스코에서는 sesame grade가 아니고 그냥 연어라서 그걸 잘, 잘 손질해서 먹었었는데 이건 좀 더 안심이 되게 먹을 수 있죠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주. 연어는 손질이 중요해요, 여러분.
아야 아야. 엄마 건데 이건 먹을 수가 없어서. 사랑해.
이거는 엄마 아빠 거.
이거는 매워.
매워. 회는 잘 안 찌나?
뜻이?
그래? 입에 들어가면 이게 스르르 녹는데?
어, 꽝. 엄마.
응?
해주면 안 돼.
서프? 해줄게. 잠깐만.
뭐야? 없어? 어. 방에 앉을 수 있지. 빵.
자, 간식 먹어.
우와, 안 뜨거?
이건 좀 식었어. 오빠가 좀 잘라줘.
오늘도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. 냠냠냠.
아뜨, 아뜨, 절로 가세요.
뻥. 안녕.
오늘 아침에는 짜잔, hash brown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hash brown을 할 거예요.
무릎 살짝 구부려. 그렇지. 앞에 보고.
오빠 전화 온다. 엄마다. 어머님이다. 나도 앉아. 응? 응, 응. 나 먹어. 응? Green tea matcha 파우더 있는데 먹을래?
이건 엄마 거. 엄마 거 이거 봐봐. 우와. 색깔 예쁘다. 그치? 맛있다. 서아야, 노래 좀 불러줘봐. <laughs>
와, 신기. 꼽아줘. 서진아, 그거 꼽아줘.
애들 밥부터 오빠 주고 애들 먹을 동안 우리 먹자. 뭐가? 맛있게들 먹어.
I see it in your eyes. Yeah, I can read the signs. You need to get away.
그치?
It's time we make a change. Oh, you know you'll always have me. Baby, I will always stay with you. So put your trust in me.
블루베리 좋아해. 아빠 뭐 하나 틀어줄게, 일로 와.
See, get in a car.
오빠 이렇게 해가지고 깻잎까지 이렇게 같이 해서 싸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하나 싸줄까? 맛있지? 내가 싸주면 더 맛있지 않아? 난 이렇게 뭔가 푸짐하게 먹어야지 좋더라고. 고기도 하나 넣는 거 말고 여러 개 넣는 거 좋아해.
혼자 깨어있을 너의
가네.
무슨 상상? 항상 불행은 행복의 얼굴.
아미가 우리하고 워기 두디려고 해.
너도 먹고 싶어? 응. 응. 안 해. 안 먹어? 그래. 아, 응가했어? 응, 했어.
빠빠.
See you soon. 맛있다, 언니. 맛있어?
이렇게 우리 집에 왔을 때 잠깐 잠깐 해서 하면 되잖아.
응, 그래, 언니. 응, 언니가.
지금 사진 찍고 있어.
먹겠습니다.
다행이다 진짜. 더 불안정할 것 같아. 미국에 그거 하루에 막 1, 2%씩 왔다 갔다 다시 뚫고 내려가고 있어요.
엄청 맛있어, 언니. 맛있다고 좀 말 좀 해줘. 맛있지?
맛있어.
응.
너무 맛있어 누나.
<laughs>
이번 해는 진짜 지수 그러면은 복도에.
다 나와, 복도에. 나 좀 먹는다,
좀.
마마, 마마, 마마.
Good afternoon. 간식으로 오늘은 호떡을 하려고요. 오후부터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아침에는 정신이 너무 없어가지고 호떡을 샀는데 초콜릿 봉투를 발견을 했어요. 너무 행복한 거 있죠? 제 favorite 초콜릿입니다. 오빠 하나 먹을래? Nice. 사서니까 peanut allergy가 있잖아요. 여기 ingredient를 보니까 이 sugar package에는 peanut이 들어가 있다 그래가지고 사용하지 않고 제가 직접 만들려고요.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<laughs> 게 너무 많아. 제일 좋아하는 게 호떡이에요, 호떡. 한국에 살 때 엄마가 장 보러 어디 나가면은 꼭 따라 나갔어요. 호떡 하나 얻어 먹으려고. 그 호떡이 얼마나 맛있던지. 붕어빵도 좋아해요, 붕어빵. <laughs> 엄마가 맛있는 간식 해줄게요. 자, 엄마가 저번에 사놓고 간 계피가루가 있더라고요.
너무 맛있겠다. 응, 포크 가져와. 내가 잘라줄게. 맛있어. 맛있어. 얼마큼 맛있어? 많이. 저희가 sparkling water를 좋아하잖아요. 카페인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더 좋아요. 저희는 항상 카페인이 필요하거든요. 육아에는 카페인이지. 그치 오빠? 오늘 저녁은 뭐 먹지?
먹고 싶은 거 사줄까?
먹고 싶은 거 사준다고? 저녁 뭐 먹을까 했더니 왜 갑자기 핸드폰을 봐?
쉑쉑.
쉑쉑버거? 쉑쉑버거 먹을래?
아니 나.
난 좋아. 엄마 좋아. 응.
Hi, thank you.
뭔데?
그럼. 앉아. 앉아.
오빠, 오빠.
아직까지는 파파이스가 제일 맛있어.
맛있어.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갔어요. 이 vegetarian 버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따뜻할 때 먹으면 버섯으로 치즈를 감싸서 그거를 패티로 만들었는데 vegetarian 분들한테는 진짜 적합한 버거인 것 같아요.
오늘은 좀 약간 제가 요리를 하기 싫다고 하니까 남편이 초밥을 사왔어요. <laughs> Thank you 오빠! 너무 맛있어 보인다.
Enjoy.
Thank you.
조심해.
고생했어 오늘도.
여보도. 안아줘? 일로 와봐. 안아줘. 있다고?
아야, 부었어.
오빠.
오빠가 안 했지? 응.
디디. 디디.
여기까지 먹어.
응, 오빠 먹어. 나 배불러.
나 많이 먹었는데?
배불러. 내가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
더 먹을 수 있으면서. <laughs> 더 먹을 수 있으면서.
<laughs>
여기 봐봐.